자, 찬송가 484장입니다. 484장. 찬송가 484장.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욥기 12장, 욥기 12장, 욥기 12장 1절부터 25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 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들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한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제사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펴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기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빛없이 캄캄한 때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욥기 12장은 욥의 친구 소발의 공격적인 말에 대해서 욥이 대답의 변론을 하면서 하나님은 인과율에 제한된 분이 아니고 인간이 생각하는 선악의 기준을 뛰어넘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그런 내용으로 반박하는 그런 욥의 반박의 이야기입니다. 1절에서 3절을 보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욥은 친구 소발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욥도 알고 있는 지극히 상식적인 지혜를 가지고 자기를 정죄하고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욥은 지금은 비록 이렇게 재앙을 당하고 있지만 전에는 4절에 자기를 표현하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만큼 경건함과 믿음의 순전함을 가지고 있던 자가 바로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지금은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이 형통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이 형통한 이런 일로 인해서 의인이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올곧게 따라간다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5절에 보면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평안한 자는 여기에 이 욥과 욥의 친구로 보면 누가 평안한 자면 욥의 친구들입니다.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의 마음이 지금 재앙을 멸시한다, 이 말은 재앙을 당한 욥을 멸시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멸시를 하니까 이 재앙을 당하는 이 사람이 지금 재앙 때문에 결국 실족하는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가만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말은 평안하게 사는 사람의 눈에는 재앙을 당한 자를 그런 재앙을 받을 만하니까 재앙 받겠지, 이런 마음으로 재앙 당하는 자를 멸시하고 결국에는 실족하게 만든다라는 것이 지금 욥의 표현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지금 욥을 지금 이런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는 죄를 지은 사람으로 그렇게 여기고 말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욥의 친구들 같이 누군가 재앙을 당한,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아주 문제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를 멸시하면서 정죄를 한다는 겁니다. 그를 멸시하는 자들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했는데 갑자기 몸에 암이 생겨서 암 때문에 안 그래도 힘들어하는데, 그런데 멀쩡하던 사람이 왜 암이 걸리나 해가지고 이렇게 그걸 혼자 속에 갖고 있지 않고 또 전화해가지고 네가 뭔 죄를 무슨 죄를 지어가지고 그렇게 암이 걸리나 이런 이야기 하면 그 듣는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겠습니까? 그런데 나는 그 사람에게 뭔가 제대로 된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그러나 그 말이 어려움 당한 사람을 넘어지게 한 내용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행위를 하나님께서 옳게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는 자들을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삶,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를 하려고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래야 그 마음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그 신비한 지혜와 능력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인과율에 갇혀서 그냥 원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답을 주셔야 된다라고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과율을 넘어서는 절대적인 주권과 지혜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16절에 보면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욥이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의 이 지혜로 봐도 지금 딱 보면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은 우리의 이 생각을 월등히 뛰어넘는 그런 지혜로 존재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너무 신비해서 사람이 그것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멸하기로 작정을 하셨다면 그를 구할 자가 아무도 없고, 하나님께서 구하기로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셨다면 그를 구원하는 일에 방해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왕들이 누군가를 감옥에 집어넣기 위해서 결박한 그 끈도 풀어낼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히려 그 끈으로 이 누군가를 결박해서 잡아 넣으려고 했던 그 끈으로 왕을 묶어서 포로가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한 나라의 최측근으로 이 왕의 옆에서 역할하는 이 모사도 그 계략을 실패하고 결국 벌거벗은 몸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 그 나라에서 가장 똑똑하고 현명한 자라고 하는 재판장도 아니면 하나님의 복을 말하는 제사장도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벌벗겨서 포로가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지혜와 권능, 능력과 지혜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일들을 진행하기 때문에 온 땅을 다스리고 그의 뜻대로 인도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원래 이렇게 일하셔야 돼 라고 하는 우리의 이 원칙, 우리의 이 계산법 안에 하나님이 갇혀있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친구들은, 욥의 친구들은 욥에게 끊임없이 지금 이 인과율에 의해서 형통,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면 하나님이 복 주시고 또한 죄를 지으면 벌 주시고 요걸로만 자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사는 사람을 하나님 복 주시고 하나님은 또 이 죄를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것만 있으면 너무나 세상이 단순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아직 결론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욥기 12장과 같이 욥기 10장, 11장, 12장, 13장 같이 의인인데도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악인인데도 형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강도가 평안한 잠을 누리고 있는 그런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경동 목사님이 뭐 이렇게 설교할 때 가끔씩 이야기하잖아요. 인생은 사박자라고. 네. 의인이 복을 받고 악인이 벌을 받고 하는 그것만 있는 게 이박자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복잡하게 움직인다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손을 떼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나 하지 않나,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나 붙들지 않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와 권능, 능력과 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앞에서 누가 하나님의 복을 소유한 자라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내게 지금 어려움이 없고 지금 내 삶이 평안하다고, 평안한 삶을 살고 있다고 지금 이게 하나님의 복을 소유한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위험한 겁니다.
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순간 하나님의 복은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편한 삶을 산다는 이유로 내가 이미 복을 내가 소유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내가 지금 편안한 삶을 산다고, 내가 지금 안전하다고 하나님의 복을 소유한 자처럼 내가 오만하고 그리고 교만하고 나태한 자가 된다면 그 삶이 위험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괜찮다, 내가 잘 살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많은 복을 주셨다, 내가 지금 복을 누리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무릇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자기 자신을 늘 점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가뭄을 들게 할 수도 있는 분이고, 홍수를 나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 은밀한 이 어두운 곳에서도 은밀한 것을 들추어내실 수 있는 분이고, 민족들을 흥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 민족들을 망해서 멸하게 하실 수 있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크게 성공해서 부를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지금 당장 내 형편을 역전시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우리의 이 인과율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나아가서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지금 내게 어려움이 없고 내가 평안하다고 이미 내가 하나님의 복을 소유한 자인 것처럼 마음 놓고 함부로 살면서 이 나보다 조금 가난한 사람, 나보다 좀 더 이렇게 힘이 없는 사람을 함부로 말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우리가 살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잃지 않는 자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늘 겸손하게 영적으로 몸부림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아무리 혼란스럽고 힘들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분명히 있다는 것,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분명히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욥의 친구들처럼 이미 복을 소유한 자인 것처럼 내처럼 살면 니도 괜찮아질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함부로 이렇게 이 하나님이 이렇게만 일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제한되게 이야기하면서 친구를 함부로 평가하고 조롱하고 그래서 더 큰 상처의 구렁텅이 속으로 밀어넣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세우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늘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나를 겸손하게 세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 모든 내용까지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 다스리고 있습니다. 나의 앉고 일어섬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겸손하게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평안함을 하나님의 복을 소유한 그런 복이라고 착각하면서 그러면서 얄팍한 지혜로 누군가를 정죄하고 또한 나의 이 삶을 너무 안심하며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내 삶을 어떻게 하나님 평가하시는지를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으며 하나님께서 이 땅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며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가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만 예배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